오케이. 나 지금 너 아직 나왔지 너?
어, 어.
슬래시 파티 뭐
어, 나 킬이 5개야.
<laughs> 50개.
50개라고?
어.
10배 차이네.
진짜로 50개.
미친. <laughs>
맛이 뭐야?
뭐야, 도시 같은 게, 뭐야. 뭐야, 미친!
왜?
야, 내가 화면 공유해볼게.
왜? 어디 보자. 어디 봅시다.
아니, 잠시만, 어딨지? 이게?
어, 화면 공유가?
어, 됐다, 됐다.
어디?
야, 여기 봐. 아이씨, 뭐야. 야, 여기 봐. 여기 조커 있어.
<laughs> 어, 미친. 진짜 못생겼다.
그니까 진짜 얘는 뭐야? 야, 비켜봐. 아니, 비켜보라고.
한시 빨리 합시다.
예,
에헤. 오케이, 나도 들어가줬어 이번엔. 너 들어가줬지?
됐다. 어.
아싸, 무과금러 아직까지. 어, 과금러 없어 보이는데?
어,
헐크 둘이랑 배트맨 헐크야.
옆에는, 맞아, 맞아, 맞아. 야, 잠시만, 저기 안에, 설마, 저기 두 개
아니야.
구멍 아니지? 야, 저거 싱크홀 아니지? 아, 맞아!
나 괜찮아.
씨, 미친. 야, 싱크홀 맞았어.
이 불안한 예감이 적중했네?
아,
괜찮아. 물건이 부셔지진 않으니까 적어도 바닥이. 아씨, 작작 따라와. 배트맨 세이브. 아니야, 욕할 뻔. 방송 중인 것을 망각하고 욕할 뻔했다.
야, 나 한 명 죽었다. 잠시.
아! 아! 아까 아싸 한 명 맞췄고.
나 한 명 죽였어.
어, 잘한다. 너 되게 공격적이네. 너 데미지 몇이야?
한지 얼마 안 돼.
데미지 몇이냐고.
나 데미지? 몰라.
나도 거의 풀피야.
나 한 번 죽었어.
아, 아파.
아이씨. 헐크 한 번 때렸다, 씨.
아씨, 쟤 뭐야? 진짜 욕할 뻔. 또 욕할 뻔. 아, 나 이상해. 나 컴이 약간 평소 하던 대로 가는데.
또 그래?
아니, 약간 이상해. 또 그러는, 아니, 지난번 아까 전보다 상황이 낫긴 한데 조금 잘 안 돼, 조작이.
야,
특히 보트클로우 쓸 때 렉이 걸려. 아, 상처, 아, 상처, 와, 상처. 뭐야 이거. 잠시만, 왜 이리 멀리 튕겨내 얘?
아, 겁나 아파.
어, 헐크 스매시 겁나 아파. 몰랐니? 아니, 나 겁나 멀리 올라가. 오케이, 한 명 맞췄고. 아, 나 최소 2명 이상은 죽이는데 원래 대부분. 나 보트모빌 안 찼어 아직.
사랑.
아! 너야 보트모빌?
아씨, 나 왜 이리 높이 올라가냐!
<laughs>
아, 나 화면 공유해볼까, 지금? 아, 와. 아, 나 이상해. 또 이상해. 또 진짜 이상해.
또!
렉이 너무 심한데, 나?
그만큼 심해?
어, 진짜 이상해. 아! 진짜 아파! 그리고 진짜 아파. 렉이 너무 심한 만큼 아픔. 오케이. 아, 나 한 명도 못 죽였어, 렉 때문에. 깐트롤 안 좋아서 그러는 거 아님. 진지하게 말하는 건데. 오랜만에 진지하게 말함. 계속 끈질기게 살고 있어. 한 번도 안 죽음.
<laughs> 야, 그거 어떻게 살았냐? 진짜 신기하네.
한 명도 안 죽였지만 한 번도 안 죽음.
아, 피가 보이는 거는 기분 탓인가?
원래 보이지 않아?
그런가?
아닌가? 나 몰라서 그러는데 잘. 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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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뭐하냐, 멍청아. 아, 아. 살았어. 나 한 명 죽였다, 이 와중에. 한 명 죽이고 지금 딸피야, 딸피.
오,
어시, 어시, 진짜 아파. 아, 헐크 너무 짜증나.
진짜 못생겨가지고 뭐 하는 짓이야.
아씨, 한 명 뭐하냐?
야,
한 명 지금 그냥 그대로 떨어짐.
알아, 알아, 나 봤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다시 스폰할게, 빨리. 너 살아야 돼, 제발. 죽지 마, 잘 될 거야.
죽지 마, 잘 될 거는 또 뭐야. <laughs> 괜찮아, 잘 될.
응? 다시 헐크. 아, 잠시만, 렉이. 스매시 크리스탈!
아, 스매시! 이거 들려.
나 스매시 크리스탈 먹었어!
미친.
와! 어썸, 바트모빌. 와!
나 지금 멀리서 공격하고 있어.
와! 나 렉 걸려! 나 렉 걸려! 궁 썼는데 렉 걸린다고, 염병. 어디가, 어디야? 뭐야, 이거 약간 이상해. 궁 썼는데 렉 걸려! 아씨, 뭐야. 아, 뭐야. 염병아. 누구야, 이거? 니 궁이야? 니가 궁극기 썼어?
뭐.
너 궁극기 썼냐고? 아니네. 염병을. 죽을 수 없어! 헐크 같은 놈들한테 죽을 수 없다고. 나 오늘 컴퓨터 잘 안 돼. 렉이 심해.
와, 겁나 세다.
아! 누구? 헐크 아니면.
아!
아!
너무 세다. 잠시만. 나 이거 피 거의 안 남았어.
잠시만. 내가 더 이상해. 나 지금 경기장 밖으로 뛰쳐나감. 아니, 나 보트클로우를 썼는데 있잖아.
아!
어? 경기장 밖으로 나가.
어. 뭐?
경기장 밖으로 나갔어. 시청자 여러분 보셨죠?
미친.
이거 고쳐야 되는 개선이 필요한 버그인데. 다시 배트맨에서 딴 거 써볼까 나?
나 죽었어.
쿠키몬스터도 좋던데. 쿠키 알아 알아, 나 봤어. 다시 다 피하고 있어. 근데 완전 잘 피함. 어딨어? 아! 나 구멍 속으로 어떻게 쏙 들어가냐?
<laughs>
뭐지? 나 케이크
딱 들어가.
어, 알아. 케이크 몬스터 해봐야 되겠다. 나 케이크. 나 이성짜리 상자 발견함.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딴 걸로 해볼까? 딴캐?
그래?
땅?
나와?
아시, 약간 이상해.
나와?
땅캐 해봐? 어, 나오긴 해. 땅캐로 해?
그래? 땅캐 근데 니 살 수 있어?
아니, 케이크 몬스터 무료캐.
아, 무료야?
응. 무료인 거 4개 있잖아, 처음에.
아, 그렇구나.
들어가졌지?
어.
어, 잠시만. 저기 현질러 있는 것 같은데. 아, 망했다. 검투사야.
어, 쟤 약간 그 스타워즈 비스무리한 애잖아.
아니야, 아니야. 스타워즈 아니고 검투사라고. 사기야. 쟤 못 이겨. 나 한 번 이긴 적 있는데, 내 친구랑.
아니, 저거, 저거, 저거 검이 너무 세. 저거 검이 너무 세.
맞아, 알아, 알아.
진짜 많이, 많이 세.
저거 사기야, 검.
진짜 노답이야, 이거.
저거 검 사기야. 와!
난 뛰어.
아씨.
<laughs> 케이크 날라오는 거 보이는데 너무 웃기다, 진짜.
입에서 토하는 거야, 이거. 케이크를.
어? 케이크를 토하는 거라고? 능력이 그거야?
진짜임, 진짜임. 어. 이 친구, 더럽.
아, 헐크 진짜 너무 세.
짜증나, 헐크. 잘 쓰는 사람, 겐지 같은 존재야, 오버워치에서. 약간 잘 쓰는 사람은 너무 잘 써.
나 저기 올라가 있는데 나 그냥 떴어.
어? 왜? 받아라!
아, 죽어, 죽어, 죽어. 아, 뭐야.
케이크 먹어라! 나 튕겼다.
나 튕겼어.
나도. 아씨, 짜증나.
아, 뭐야.
와시, 와시. 와시.
야, 뭐야, 너 스매시 레벨 7이야?
어.
아, 아까 말했구나.
아까 말했는데.
나 2야, 2.
<laughs> 에헤, 조랩?
어.
아씨, 보트몬 본캐로 가.
야, 제네랄 클럭은 뭐야?
제네랄 클럭? 쓰레기야.
어. 써버려.
그나마 좋은 게 보트몬이랑 케이크 몬스터고 나머지는 별로야. 어려워. 아씨, 보트몬 안 돼, 왜.
나 한번 제네랄 클럭 해볼래.
아씨, 너 쓰레기라니까?
<laughs> 그거 능력이 뭐 있는데? 아, 한번 보면 되겠다.
그거 로켓 런처인데 그 발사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
아.
아니, 보트몬 하러 가자.
치킨아미는 또 뭐야, 씨.
어?
치킨아미는 뭐야?
그거 공이야. 공인데 쓰레기야, 그거.
어, 버트맨으로 해야겠다, 그냥.
보트몬이야. 자세히 보면.
아, 그거, 저작권 때문에.
아, 현질러!
아, 뭐야, 현질로 있어?
어, 아이언맨.
어디, 얘가 아이언맨이야?
응.
얘가
틴맨이야, 정확히 말하면 틴맨.
쓰레기맨 아니야? 무슨 재활용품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
상처. 사소한 팩트.
아니, 진짜 그래.
사소한 팩트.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진짜,
상처받았잖아, 제가 막 울고 있잖아, 지금.
나 때리네.
<laughs> 쿠키몬스터 뭐하냐?
그러게. 학교폭력 신고는 국번 없이 117.
아, 이건 학교가 아니구나.
채팅창 봐. 아름다운 한국어의 비밀.
야, 저기, 저기 운영자 보인다. 저기 운영자 보인다.
어디?
저기 밑에.
아, 알아, 나도 보여.
야, 앞에 보여. 얘 신기해.
되게 웃긴다.
야, 잠시만, 저거 주민이야? 야, 목이 돌아갔어.
잔인. 얘, 이 스테이지 어렵다, 참고로. 어, 나 튕겼어. 나 튕겼다, 나 튕겼어.
튕겼어?
나 튕겼어.
나와?
나와.
나올게.
나 튕겼다. 아, 미친, 진짜 튕겼어. 아, 방송할 때만 이런 사고가 많이 나? 짜증나게. 동의?
아니, 그러니까. 보통 때는 잘 되잖아.
막 방송할 때만 네트워크가 안 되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각-
아, 짜증나. 아, 지영을 작작 불러와. 다시.
뭐라고?
지영을 작작 불러와라고 했어.
아, <laughs> 지영.
크레이지 원래?
아, 야, 그거 해봐. 그 머더 미스터리.
아, 재미없어. 아, 머더랑 똑같아, 머더 서버랑 해봤어.
아, 그래?
그거 상당히 재미없더라고요. 머더 거 거의 베꼈거든.
차라리 머더 하는 게 낫겠네, 그거 하긴.
아, 나 지금, 나 TNT 워즈 할래. TNT, 아니, TNT 워즈래.
아, TNT 위저드?
어.
재밌지, 그거.
그거 재밌어. 진짜 재밌어요. 이거 강추하는 게임. 오케이.
아, 지영 더럽게 오래 걸리네.
앙, 위더, 위더띠. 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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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어딨어, 너?
아, 아니, 잠시만. 나 지금 지영 불러오는 중이야.
알아, 너 이상해 보여, 지금. <laughs> 너 지금 목마 타고 있는 것 같아. 아쉽, 아쉽. 너, 좀만 더 지형 불러오고 있었으면 너 목마 타는 것 같았는데.
목마?
왜냐하면 네가 올라가 있고 그 밑에 사람이 있었거든.
야, <laughs> 아, 여기도 그렇네.
아, 뭔 소리인지 알지? 이해돼?
어, 레드팀?
이해되지?
레드팀?
레드, 레드, 레드.
오케이.
레드 진짜, 레드가 맨날 이겨, 거의.
그런가?
진짜로. 진짜로.
기분 탓 아니야?
아니, 진짜로 레드가 자주 이겨. 통계적인 사실임. 뻥 아님.
그게 그 조사 결과로 나왔어?
어, 내가 조사했어. 5천 번, 아니, 5천 번을 통한 직접 실험.
설문조사 이런 거? 5천 번?
응.
그래서 비율이 얼마나 됐어? 레드가 이기는 게?
레드가 진짜 많이 이겨. 근데 장난이 아니라.
대충 몇 퍼센트?
몰라, 한 70% 넘을걸? 진짜로? 블루가 가끔씩 잘하는 애들 걸렸을 때만 빼면 레드가 대부분 이겨.
어, 진짜?
이 알고리즘은 잘 모르겠는데,
음, 근데 나는 왜 항상 할 때마다 지지?
난 할 때마다 거의 이기는데. 블루 팀한테 져, 대부분. 저도. 맨날 레드 팀만 그래서.
맞아, 맞아.
네가 할 때마다 져?
어.
불운과 행운의 싸움? 아니야.
아, 나가자. 사람 너무 없다.
와, 더럽게 없다, 근데, 진짜로.
좀 들어와 있. 아씨, 또 나갔다. 우리도 나가자, 그럼.
야, 잠시만. 지금 4명 있는데 나까지 나왔으니까 3명이야.
그래, 관심 없음.
음. 어, 내 앞에 히로빈 있다. 히로빈인데 피 묻은 애. 뭐야, 없어졌어.
때려줘.
못 때리고 그냥 지나갔어, 쟤.
아쉽, 아쉽, 아쉽. 내가 뭐 하는지 너 조금 이따 알 수 있을 거야.
뭐 하는데?
비밀이야. 조금 이따 알려줄게.
그렇구만.
아쉬 뭐야.
야, 방이나 구해.
뭔 방?
아니, 방이 아니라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방을 왜 구해?
표지판, 표지판.
이?
어, 됐다, 됐다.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뭐야, 왜 아무것도 없어.
크레이지 워즈.
그니까.
재밌는 거 알잖아.
그, 가끔 lucky block 나오고 그거 맞지?
근데 이거 lucky block 안 나올걸? 아, 나가자. 사람 너무 없다.
아니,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Slash hub slash hub 반밖에 없어. 나왔지?
어어, 나와줬어. 아까 보니까 그, 아까 우리가 뭐 했더라? 아, 맞다. 그거가 꽤 많았잖아.
노멀 할까? Teams 할까? Teams는 없는데 사람이 좀. 럭 알았어, 알았어. 일단 노멀 하자 그냥. 일단은. 아싸, 사람 꽤 찬다.
그래.
사람 찬다. 사람 찬다. 사람 썩썩. 사람 찬다. 사람 찬다. 정줄로 미안.
어, 30명 되면 시작되려나?
아마? 아직 멀고 먼 길이야. 30명을 향해서 떠난 반지 원정대 두둥. 띠리리 아니야.
유저 찾아 산말리.
<laughs> 유저 포터.
유저, <laughs> 유저 포터는
라바운드다.
<laughs>
어떤 놈 라바 스킨인가? 얼굴 봐줘야 되겠다.
어디, 어디?
라바 스킨 없는데? 이름이 라바인 애가 있어. 라바운드. 라바 스킨이나?
어,
라바하운드 킹이 있어.
어, 그러네. 아니야, 근데 약간 엔더맨 같이 생겼어.
라바 닮았다.
아니, 비슷하긴 하다, 비슷하긴 하다.
아니야, 엔더 라바맨. 엔더 라바맨? 딴딴.
비슷하긴 하다. 아니, 왜 이래. 빨리 좀 차지. 유저 찾아 산말리. 자, <laughs> 뭐라는 거야? 좀 단어를 좀 제대로 써야지. 미국에서도 줄임말 쓰나 봐.
한국어 파괴, 상처.
아니, 한국어도.
아씨, 아, 왜 이리 나오자. 못해먹겠다, 이거. 사람들도 다 꽉 막혔어.
그러니까
아씨. 뭐지?
할 게 뭐가 있지?
할 거 없어, 지금.
진짜 없어. 게임은 많은데 할 거가 없어.
아니, 재미없는 게 많았어.
야, 아케이드가 그러면은.
아케이드 재밌지, 아케이드 가보자. 뭐 할래?
글쎄, 아케이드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뭐가 있네? 사람 많은 거 뭔지 봅시다. 아케이드 재밌잖아.
그러니까 사람 많은 거가.
사람, 블로킹 데도 없고, 사람이. 파먼도 있고, 어, 갤럭시 오자 하자, 갤럭시.
갤럭시 워즈 좀 렉 걸리긴 한데 어쨌든.
어, 있어, 있어.
아이씨, 흑 화면만 나오네, 흑.
나도 튕긴 거 같은데, 지금 약간.
아, 접속이 끊겨졌대, 미친.
아, 나, 괜찮아. 어, 미친.
왜?
나 지금 resource pack 안 하고 해가지고. 아, 나 망했다. 디펜더 됐어. 난 됐어. 난 지금 됐어.
나 안 들어가졌어.
나 이상해. 나 지금 보라색이야, 레이저 빔이.
야, 오늘 하이픽셀 왜 이래, 진짜.
너 좀 봐. 어, 아니, 다시 와봐. 안 들어가졌다고? 나왔다, 나와줬다고?
어어.
튕겼어?
잠시만, 있을 수도 있어.
왜, 나도 야, 지금, 나 심각한 버그 걸림. 되게 웃긴 버그인데. 다 보라색이 됐어.
미친.
진짜임.
화면 공유해봐.
어떻게 공유하더라?
그, 스카이프 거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우클릭한 다음에 옆에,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아씨, 죽었다. 스카이프 화면 우클릭 한다고?
그러니까 내 옆에 있잖아, 왼쪽에.
어?
왼쪽에 그 채팅방 이렇게 쭈르륵 돼 있잖아.
어?
거기서 그 나랑 너랑 있는 채팅방을 우클릭한 다음에 화면 공유 찾아봐.
어디로 클릭해?
그 그러니까 내 프로필 있고 그 채팅방.
알았어, 알았어. 지금 뭘 전송해?
아니, 화면 공유를 눌러. 그러면은 될 거야.
화면 공유가 없음.
응?
진짜. 아, 나도 튕겼다, 근데.
그 하이픽셀에서 나와줬지.
어, 나도 나와줬어.
뭐야, 오늘 하이픽셀 왜 이래?
마인플렉스 할래? 남은 시간?
그래.
그게 서버 주소가,
아니다, 그냥 하이픽셀 하자. 귀찮아.
그러게.
마인플렉스도 재미없잖아. 하이픽셀이 훨씬 재밌어, 그래도.
할 게 많잖아. 아니, 솔직히 할 게 없긴 한데.
할 게 없는데 많음. 너 아직 내 파티 들어있지?
어, 아마도 그럴걸?
너 들어왔어? 하이픽셀?
하이픽셀 뭐?
들어왔냐고.
어, 들어와줬어.
응. 안 튕겼어?
어,
Insane mode. 나 힐러 키트로 선택할게. 내가 샀어, 직접. 잘했지?
어.
성- 힐러 키트라고 재생 포션이랑 그 즉시 회복 포션이 있어.
힐러,
내 키트에. 바로 태어나자마자.
그렇구만.
아시 1초.
뭐야, 이거 설마, 아, 아니구나.
설마 그거 아니야. 설마 응 아니야. 상처. 사소한 팩트. 친구에겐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도동동 도동동. 아빠가 나 아니
그게 사실이라 상처인,
팩트. 도동동 도동동.
뭐야.
마리오. 아, 나 커비 그거 나 축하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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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커비 그거 샀어. 나 그거 다 됐어. 야, 날카 줄게.
뭐.
날카 여기.
아, 나도 있어.
날카 날카 다이아검.
야, 활 여기.
날카 다이아검이 준다고. 바로 앞에 있다고.
나 있다고.
있어?
어,
왜 이리 좋은 아이템이 많아 오늘따라?
몰라. <laughs>
미친. 나 심지어 다이아 그 가슴 있 갑옷 아니 그 뭐지 이게?
다이아,
기억 안 남.
뭐, 바지?
야, 나 인챈트 테이블 있어.
아, 갑옷, 갑옷.
응.
야, 인챈트 테이블 필요 없어, 그냥. 일단은.
아니, 나 경험치도 있어. 갑옷이라도 업그레이드 하자.
아, 진짜. 야, 뭐야, 왜 경험치가 검정색이야?
나도 몰라. 방금 너도 봤지?
어. 뭔가 기분이 좀 그래.
동의.
아, 효율 1, 내구성 1 나왔다. 뭐, 야생하는 것 같아.
동의. 난 다이아몬드 흉갑 업그레이드 할게.
나는 뭐, 다이아 곡괭이를, <laughs> 뭐야.
어, 잠시만.
야, 야, 누가 쳐들어왔다.
화살이다, 화살. 아씨, 조심해. 화살, 아니, 아니야. 누가 쳐들어온 건 아니야. 나 죽을 것 같아. 나 축성용 회복 물약 뿌릴게. 어딨어? 누구야?
몰라, 몰라.
죽었어?
일단은, 이렇게라도 해놔야 돼.
비켜.
여기 사람,
디치. 오케이, 디치 명중. 어딨어? 그 삐리리 같은 놈. 오케이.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진짜? 야, 우리가 왜 중앙 앞이야, 미친.
방송이라서. 나 죽였어, 한 명. 쏘지도 않았는데.
너?
나 보여?
너 가만히 있는데?
뭐뭐뭐뭐는 killed by 뉴클리아.
어, 알아, 알아, 알아. 아는데,
가만히 있었음, 미스테리. 나 화살 너무 많이 쓰고 있는데?
너 지금, 뭐야, 너 다시 태어난 거야?
아니? 나 계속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죽었다며.
안 죽었어.
뭐지?
네가 죽었냐고 물어본 거야.
아니, 누구누구는 was killed by, 아, 네가 죽였, 아.
내가 죽인 거야. 뭐지? 뭐지? 한심이는? 한심이?
두심이?
세심이? 간지.
<laughs>
야, 여기 스테이크 좀 받아.
스테이크는 왜?
스테이크 7개 있어. 맛있어. 먹어봐.
오. 근데 안 먹어져.
내가 쏠게, 오늘은.
아웃백에서, 아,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은근 PPL.
아, 이거 약간 홍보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상관없지.
홍보, 아! <laughs> 어.
설마 뒤졌어?
왜 떨어졌지, 나?
어, no. 아, 잠시만.
너 죽었네, 너 죽었네. 너 막고 있잖아, 화살을.
나를 죽여라. 뭐야, 왜 안 죽여?
어디 있어? 어디 있는지 알아볼게.
죽으라, 죽이라고!
어디 있어, 사람? 너 떨어져 자살하면 되잖아.
아, 그렇구나.
천재.
그런 쉬운 방법이?
너 들어와줬어?
어, 들어와줬어.
3, 2, 1, 0, 땡, 땡.
땡. 싸워라.
힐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도. Select one of your kit by clicking it. 갑자기 읽기 모드.
하나밖에 없음.
설명 중. 아싸 다이아검. 아싸, 아싸 갑옷.
다이아검이 있어?
화염저항 아싸. 아싸 참나무 판자. 아싸. 아싸 눈덩이. 너 뭐 있어?
게임에? 아싸, 막 이런 거?
어? 아싸라비아?
아싸, 이런 게임.
너 근데 뭐 있어? 너 지금 무기 뭐 있어?
아, 미친! 야, 이거 누구 쳐들어왔어!
아! 나에겐 다이아검이 없다!
<laughs> 아, 미친.
슬슬 그만할래?
그래.
그래요?
안녕. 어?
너가 끊을 거야?
아니구나.
내가 끊을 거야.
어?
내가 끊겠어. 쓸데없는 자존.